네, 안녕하세요. 울진 여성 테니스회 문정숙 역대 회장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야, 오늘 그 테니스장에서 뵈니까 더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그, 어, 울진군 테니스 대회, 어, 이천이십사 년도 울진군 생활체육 테니스 대회를 하고 있는데 오늘 출전하시나요?
<laughs> 네네. 네, 했습니다.
아, 여성부로.
예, 예, 예.
아, 테니스 동호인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와보니까.
예, 여성 테니스회가 많습니다. 저 여성회가 한 회원들이 한 오륙십 명 돼요.
어, 여성회만.
네네.
아, 아, 한 번씩 정기전, 아, 정기전으로 원래 대회를 하시고, 테니스 동호인으로서 테니스가 주는, 아, 여러 가지 운동 효과가 있겠지만 어떤 것들이 가장 장점인가요?
그래가지고 매달 한 번씩 월례대회를 하고요. 예, 예. 네. 일단 테니스는 삶의 활력소가 되죠.
네네.
어, 혼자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명이 조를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남을 배려하는 양보심도 있어야 되고, 어, 그리고 자기에 대한 컨트롤도 해야 되겠지만 일단 네 명이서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협동심이라든지 그런 걸 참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
우리 문 회장님은 테니스 입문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십 년쯤 넘었습니다.
구력이.
네.
이야, 대단하시겠다. 실력이 좀 울진군에서 몇 번째로?
아, 실력은 지금 제가 실력은 얼마 안 되고요.
네네.
몇 년 동안 계속 생활체육, 울진군 대표로 생활체육도 나갔고, 어, 전문 도지, 도대표는 안 됐지만, 아, 울진군 동호인으로서는 활동을 좀 했었습니다.
생활체육. 네네. 네네. 네네네. 아, 그러셨구나.
네.
하여튼 뭐, 에, 울진 테니스계 샤라포바 우리 문정숙 회장님 언제나 건강한 생활체육 응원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건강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네, 건행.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그, 어, 울진군 여성 테니스회 이천이십오 년 차기 회장님, 표희란 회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테니스 치시는 분들은 전부 아름답고 몸매가 좋은 것 같아요. 엄마들이 왜 이렇게 이뻐요, 다.
운동을 하니까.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네, 그리 표희란 회장님, 그 테니스 동호회를 통해서 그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생활체육의 장점을 좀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일단은 운동으로, 운동을 통해서 좀 일단 먼저 젊음을 찾겠죠. 아무래도 운동을 통해서 조금 젊음을 찾고 젊음을 참으로, 찾음으로 인해 가지고 좀 활기찬 좀 생활을 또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테니스를 좋아하시는 동호인 분들은 마음이 순하고 착합니다.
네네.
예, 서로 서로 또 더불어 살아가는 사이인 만큼 서로 힘이 되어주고 의지가 되어주고 언니 동생처럼 잘 다져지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회원 간의 친목 도모가
네, 친목 도모가 제일 우선입니다. 네, 일- 일단은 언니 동생들이 너무 언니를 또 편안하게 잘해주고 또 언니도 걸맞게 동생들을 잘 챙겨주고 그런 명목에서 이렇게 원래가 어우러져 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해타산적이면은 이 해가 운영이 안 되겠죠.
<laughs> 잘해주고. 그러니까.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모자란 점은 채워주고 또 이렇게 과부하되지 않도록 서로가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테니스 하시면서 이제 울진군, 어, 여성 테니스에는 서로 배려와 양보로, 어, 회원 간의 친목 도모가 최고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예.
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laughs>
울진군 여성 테니스회 차기 회장으로서 하여튼 배려와 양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예, 테니스에 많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맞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이게 일 대일 경기도 하고 복식도 해서 아, 경쟁심이 많이 유발될 것 같은데 또 하다 보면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아, 그런 기조가 있어야 테니스가 운동이 재밌게 돌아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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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도 작년에 국화를 많이 배출했는데요.
네.
개나리부 랭킹배 시합에서 일- 우승을 하면은 국화부로 일단 올라갑니다. 근데 국화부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쪽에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국화들이 협조를 많이 안 한다고 얘기를 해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국화들이 자발적으로 밑에 후배들을 양성하는 차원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누구든지 빨리 국화가 올라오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 네네.
그래서 더 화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사람이 모이는 곳엔 늘 갈등이 존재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울진군 테니스협회는 갈등이 일도 없다.
예. 네, 없습니다.
야, 그게 너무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이고. 표현한 회장님 항상 건강하게 테니스를 즐기시고 언제나 아름다운 미모와 몸매를, 어, 잃지 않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울진군 테니스협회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울진군 화이팅!
화이팅!
표인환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울진군 테니스협회 예, 정양하는 송정일 회장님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죠?
야, 울진군 테니스 동호인 중에 가장 훈남으로 어, 오 년 연속 일 위를 하고 계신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생길 수 있습니까?
<laughs> 타고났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부모님의 공덕으로.
<laughs> 예.
<laughs> 오늘 대회는 무슨 대회인가요?
여기 울진군 체육회에서 주관하고 저희가 이제 주최해서 하는 그 여성 시니어 테린이 어, 다 세 개 부서를 같이 묶어서 한, 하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대리님. 네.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울진군의 테니스 동호인이 몇 분 정도 활동하고 계신가요?
어, 등록된 동호회는 한 칠백 명에서 칠백오십 명, 그리고 이제 뭐 기타 같이 운동하는 식구들이라든가 이제 갓 등록하신 분들까지 한 천이백 명 정도, 예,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천이백, 와, 되게 큰 단체입니다.
예.
천이백 명이면.
아, 감사합니다.
오, 그, 울진군 테니스협회에서는 일 년에 대회를 몇 번 정도 하나요?
<laughs> 음.
공식적인 대회를.
음, 공식적인 대회가 관외 대회가 전국 대회까지 해서 네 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요런, 오늘처럼 소규모 대회까지 한 여섯 개 정도 그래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예.
큰, 제일 큰 대회가 어떤 대회인가요?
전국대회, 울진 금강송배 전국대회가 제일 크죠. 예, 예, 예.
아, 금강송배.
그리고, 그리고 관내에 이제 우리 그 군 행사로, 어, 협회장배 하나, 체육회장기, 군, 군수기 그 하나, 그 다음에 이제 한수원 본부장기, 이렇게 큰 행사가 세 개 있어요.
배구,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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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네네네. 네. 네, 아, 뭐 대회를 많이 또 유치하시고 하시려면 회장으로서도 역할도 많이 필요하고 봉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회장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많이 시간을 뺏깁니다.
<laughs> 아, 이번 어, 이천이십사 년도 도민체전 때 성적은 어떤가요, 우리 테니스협회는?
<laughs> 이 위를 했을 겁니다. 이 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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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 위, 단체전 이 위.
단체전, 예, 단체전인데, 뭐, 이제 여러 개 부서로 나눴는 걸 다 단체로 묶어서 이제 종합성적을 나타내죠.
네네네. 종합 성적이 나오니까.
예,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어, 대단하다, 그죠?
어, <laughs>
이, 이십이 개 시군에서 이 위 한다는 게. 아, 네.
고등부도 있고, 남고, 여고, 뭐 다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구나. 항상 그 울진군 테니스 발전을 위해서 최일선에서 수고하고 계신데, 그 금강송배 전국 테니스 대회 때는 어, 우리 그 동호인들이 전국에서 얼마나 모이시나요, 울진군에?
어, 등록 한 팔백 명에서 천 명 정도 모입니다. 예.
선수만.
그렇죠. 예.
와.
따라오는 식구들까지 하면 천 명이 좀 더 넘죠. 예.
네네.
가족들도 오고, 뭐 지인들도 오고 하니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렇습니다.
선수가 팔백에서 구백 명이 모이는 건 대단한 일이거든요. 와.
예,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직 대한민국의 테니스 동호인들이 살아있네, 그죠?
아, 예, 맞습니다. 잘 치시는 분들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열정도 많으시고. 예.
네네네네. 그렇게 오시면 금강송배 전국 테니스 대회는 그 며칠 동안 울진에서 열리나요?
음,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 이틀 경기를 하는데 보통 금요일부터 오셔서 뭐 여기서 지역에서 놀고, 예, 뭐 드시고 주무시고 그래서 이박 삼 일 정도를 다 이렇게 계시다 가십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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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아, 이박 삼 일 정도는 계셔야 되니까 금토일까지.
예, 예, 예. 금, 토, 일 정도까지. 예, 예.
아.
음.
그 지역 경제 낙수 효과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네, 그쵸?
아, 예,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몇 월 달에 열, 열리나요?
음, 보통 저희가 오월 달, 옛날에 처음 할 때는 팔월 달, 구월 달 더울 때 했는데 너무 더워서 지금은 이제 오월 달로 땡겼어요.
아, 네네. 네네. 땡겨서.
오월, 유월 요때, 요때 합니다. 지금.
네, 그때 나를 잘 잡아서.
예. 예, 예.
아, 그 오월, 유월, 아, 그 실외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때 여기 실내 구장에서도 하나요, 대회를?
오, 당연히 하죠. 예.
아, 실내, 실외 다.
예, 다 전체 다 쓰고 울진군 관내 테니스 어, 코트가 한 사십 면 넘거든요.
아, 네네네.
거기에 다 나눠서, 예, 분산해서 예선, 본선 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메인은 여기 실내에서 메인 경기를 하고, 예, 그렇습니다.
나눠서. 네네. 아, 여기서. 어, 그렇구나.
예, 예.
자, 울진군 테니스 협회 활동에 있어서 에, 실내 구장이 주는 효과에 대해서 잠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아주 중요하죠.
네네.
중요하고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다는 거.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햇빛에 걸리면 여성들이 싫어하는데 많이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실내가 있음으로써 조금 더 많이, 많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 네네.
물론 실내에서도 하지만 많이 활성화되고, 그 저는 이제 제 바람은 우리는 실내 구장이 있는데 혹시 타 종목도 혹시 여유가 되면, 군에서 여유가 되면 실내를 좀 지어주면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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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요게 몇 년 됐죠, 회장님?
이제 한 육 년째 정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육 년째 정도. 예.
예전에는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해가 뜨나 밖에서만 해야 되니까.
그렇죠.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실내가 생기면서 인원이 더 많이 늘었어요.
네, 동호인들도 늘으시고, 어.
예, 예, 예.
그 낮이고 밤이고 뭐 밖에 온도, 날씨, 일기와 관계없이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우, 아주 좋은 지적해 주셨습니다.
네네네. 울진군 테니스협회는 전생에 나라를 구해서 이렇게 실내 코트도 있고 <laughs> 부럽습니다.
우리 협회 그 이사들이나 임원들이 다 잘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그렇겠죠. 예, 예.
예, 예, 예.
여러 구성원들이 다 함께 힘을 모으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만들어냈고 울진군에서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고, 예.
네, 예, 맞습니다. 음, 네.
그 우리 송정일 회장님은 테니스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팔십팔 년도 대학교 들어가서 동아리 때 테니스를 배웠어요.
구력이. 네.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부터 제가 배운 거고, 예, 그렇게 쭉 쳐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야, 우리가 육이오는 이제도 팔팔 올림픽은 못 있는데, 야, 팔십팔 년도.
아, 예. <laughs> 그때 라켓을 처음 잡았습니다.
<laughs> 그때는, 그때는 부르주아 스포츠 아니었나요?
<laughs> 대학 가서. 예. 그, 그때 라켓도 뭐 나무 라켓 뭐, 뭐 이런 이제 아주 조금 무겁고 팔에 무리 가는 라켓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발전됐죠.
네네네.
예, 예,
그래, 예, 아니, 저희 어릴 때 기억으로는 테니스 치시는 분들이 지금, 아, 골프보다 더 하이 레벨 그 사회적으로 지도층들이 많이 했었거든.
예.
그때도 좀 팔십팔 년도도 조금 이렇게 부르주아 스포츠처럼 보이지 않았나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이거 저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예.
예, 뭐, 예. 주로 이제 저희 같은 대학교에 가면 교수님들, 예, 많이 치시고, 그때도 어른들 이래 보면 좀 지위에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치신 편이죠.
그러니까요. 네네. 네네. 음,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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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네, 회장님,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영국의 웸블던인가요? 아, 윈블던.
윈블던이죠.
제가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윈블던.
윈블던, <laughs> 윈블던 테니스 대회에 대한 그 영국인의 제 자부심이 되게 강하던데, 제가 이거 테니스를 안 해봐가지고요. 그 왜 그런지 그 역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윔블던 이제 테니스가 종주국이 영국입니다.
아, 종주국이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 영국에서 테니스를 시작하다 보니까 영국인들은 테니스에 대한 어떤 그 자부심이 대단하고요.
네네. 네네.
역사도 오래됐고 지금 전 세계 사 개 메이저 대회 중에서도 상금도 제일 센 걸로 알고 있고 그 영국 자체적으로도 고위층들이 많이 치는 그 부르주아 운동, 우리 흔히 말로 하는 말로 그래서 전통 역사와 전통이 오래됐고 상금도 많고 하여튼 영국에서는 대단한 귀족 스포츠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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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미국의 유에스 오픈 또
예, 유에스 오픈, 예, 프랑스의 파리 오픈, 호주 오픈, 예, 사 개 메이저 대회죠.
파리 오픈, 호주 오픈, 아, 윔블던, 아, 웸블던 아니고 윔블던.
예. 예. 웸블던 아니고 윔블던.
미국에서는 그 미식축구가 최고의 그, 그 국민적 스포츠고, 아, 영국에서는 테니스가 아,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그 자긍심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거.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어, 예, 맞습니다.
네네.
대단합니다, 영국인도. 예.
그 울진군에서도 테니스 동호인이 이렇게 천여 명 가까이 활동한다는 건 저는 처음 알았고, 여기 상당히 고무적이고, 아까 우리 여성 회원님들도 역대 회장님들 만나뵈니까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그런지 이게 상당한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음, 예. 예. 어, 맞아요. 예.
예. 그 진짜 나이에 비해서 다 젊어 보이시고 이렇게 배가 나오신 엄마가 아무도 안 계시던데 <laughs> 아가씨 같은 몸매들이 다.
음,
그래서 아, 이 테니스가 이게 보통 운동이 아니구나.
미인들이 많죠. 예.
네네네. 아유, 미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예. <laughs>
그 회장님이 잘생기신 이유도 테니스를 하셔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뭐 이렇게 즐거운 생활체육을 통해서 건강, 활력, 그리고 화합, 친목 이런 걸 이뤄가는 울진군 테니스협회 너무 부럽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김 회장님도 테니스 한번, 한번 배워보시죠.
아, 예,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예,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예, 알았습니다.
아무튼 뭐 우리 성진 회장님 울진군 테니스협회 이끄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 음. 앞으로도 또 많은 도움 주셔야 되는데, 예, 항상 봉사하는 자세로 이렇게 테니스협회를 이끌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
<laughs> 예.
자, 울진군 테니스협회 화이팅!
화이팅!
울진군 화이팅!
화이팅!
송정일 회장님도 화이팅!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사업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회진 빠르디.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울진군 테니스협회 소속돼 있는 이사 신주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주영 이사님.
네.
아, 그렇구나. 역시 테니스 하시는 분들은 다 미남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실외에서는 에, 울진군 테린이 테니스대회.
네. 예, 맞습니다.
예, 이건 어떤 종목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남성분 같은 경우는 구력 삼 년 이하, 여성분은 구력 오 년 이하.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테린이 말 그대로 이제 테니스 어린이라는 뜻의 테린이가 이제 하는 경기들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이제 그러니까 새로운 분들이 이제 또 테니스에 접목하고 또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회를 협회에서 준비해서 개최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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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동호인들이 이제 편안하게 대회를 할 수 있게 그 레벨을 맞춰서 하는 거네, 그죠?
예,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 몇 분 정도 나오셨어요, 테니스 대회는?
어, 남성 테린이 분 같은 경우는 열 분 나오셨고, 여성 테린이 분 같은 경우는 여덟 분 나왔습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아, 열 분, 여덟 분.
예.
그러면은 일 등 하면 뭘 줘요?
어, 일 등 하면 그 상금, 소정의 상금하고 그 메달, 예, 하고 경품하고 이렇게, 예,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 경품만 주는 줄 알았더니 상금도 주십니까?
예, 상금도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 오, <laughs> 아무튼 뭐 우리 이사님 이렇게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밖에는.
네, 아, 그래도 해가 뜨니까 좀 따뜻해서 그래도 운동하기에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네. 울진군 테린이의 열정 온도는 오백 도씨, 제가 보니까.
예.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따뜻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이사님 계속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